원희 아버지. 냄새야. 야, 애기들 안 데리고 들어왔어? 응? 여우야, 너가 아버지 밥 먹으러 왔다. 또라. 아유, 세상에 점잖은 원희, 원희 아버지, 원희하고 똑 닮았는데 원희가 대체 어디로 갔냐고. 응? 음에 어떻게 저렇게 기죽어 갖고 있대. 크림아, 아가들 데리고 들어왔대? 음, 아까 시시를 보니까 시루가 데리고더만은 들어왔군. 밥이 없어야 들어오구나. 너 이렇게 밥을 많이 부숴놨는데도 밥이 없네. 밤에 달밤에 체조도 오고 들어갔다 내가. 어, 이제 거가 이제 화장실이 되는군. 얼른 또 뭘 심어버려야지. 아이고, 밥 기다리는 우리 원희 아버지, 여우 아버지. 저도 아가들 데리고 와서 잘했어.